에벤에셀 하나님, 사무엘상 칠 장에 보면 다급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블레셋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해 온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블레셋은 아주 싸움하기를 좋아하는 호언직입니다. 시비 걸기를 좋아하고 남의 것을 빼앗기를 좋아하고 강탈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이미 이십 년 전에도 이스라엘을 침공해서 함락시키고 모든 것들을 탈취해 간 적이 있는 블레셋입니다. 이런 블레셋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공해 온 것입니다. 칼과 창과 단창, 각종 무기를 군사를 동원해서 감싸고 있습니다. 당시 영적인 지도자는 사무엘 선지자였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아, 이거를 감지하고 인지해서 블레셋 보통 나라가 아니야. 쟤들은 싸움을 좋아해. 그러니 우리가 그들과 싸워서 이기려면 만반의 준비를 해야 돼. 군사들을 소집하고 강제 동원을 해서 이십 세 이상 육십 세까지 다 동원시키고 무장을 해서 음식도 먹이고 그래서 살찌우게 한 다음에 조직을 세우고 칼과 창이 없다면 곡괭이라도 삽자루라도 가지고 막대기라도 가지고 나와서 대항해서 싸우자, 다 같이 미스바로 모입시다 라고 외쳐야 되는데 사무엘상 칠 장에는 전혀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사무엘 선지자가 이야기한 것은 자, 모이자! 아, 역시 그것에 모이는데 미스바로 모이자 라는 것입니다. 미스바로 모여서 사무엘 선지자가 드디어 이제 블레셋과의 어떻게 전쟁을 할 것인가 라고 전쟁을, 항전을 선포하겠다라고 기대를 하고 모였을지도 모릅니다. 왜? 지금은 전쟁이 일촉즉발이기 때문에. 사무엘 선지자는 전혀 전쟁의 전자를 꺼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스바로 모이자라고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금식하며 회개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나 됩니까? 지금은 전쟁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전쟁을 하려면 군사를 모아야 됩니다. 무기를 갖춰야 됩니다. 백성들을 잘 먹인 다음에 의기를 막 사기를 충천시켜야 됩니다. 근데 금식을 하다니. 그리고 한 곳에 모였다가는 전술에 노출. 야, 블레셋 사람들이 잘 됐다. 미스바로 한 곳에 모여서 여기만 확 쳐버리면 돼. 그러면 꼼짝없이 몽땅 다 몰살당하고 말 것입니다. 숨어서 흩어져서 블레셋을 대항해서 싸워야 되는데 미스바로 모이는 것입니다. 모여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는 그렇게 외칩니다. 모이자, 모이자. 그리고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자. 하나님, 우리가 범죄했는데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금식하며 미스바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민족의 위기, 개인의 위기, 삶의 문제를 놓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진영에 하나님이 친히 간섭해 주셔서 싸움하지도 않고도 이스라엘이 이기게 하셨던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각은 그들이 그렇게 나온다면 힘은 힘으로, 무기는 무기로 대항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습을, 그들의 금식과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셔서 반전의 역사로 승리케 하셨는데 사무엘 선지자는 감동받았습니다. 그래서 미스바와 센 사이 그 지역은 말씀드렸듯이 이십 년 전에 블레셋 나라가 침공해서 함락됐던, 패배했던 패배 장소에 돌을 하나 세웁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름을 쓰는데 에벤에셀. 에벤은 돌이라는 뜻입니다. 에셀은 도움이라는 뜻입니다. 결국 이어본다면 도움의 돌. 왜 사무엘 선지자가 그 패배의 장소였던 아픔의 장소, 상처의 장소에 그것을 세웠을까요? 봐라, 전쟁은 하나님께 있고 인생의 모든 문제도 하나님께 있다. 너희가 앞으로 어떻게 인생을 살아갈지 모르지만 이 돌을 보면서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라. 이 돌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나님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어떻게 승리케 하셨는지를 너희가 살펴보아라. 볼 때마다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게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도움의 돌 에벤에셀, 지금까지 도와주셨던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싸움하지도 않고 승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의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문제가 있고 난관에 부딪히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숨이 막히는 그런 문제, 그런 아픔, 사업의 문제와 또는 자녀의 문제, 진로의 문제, 개인의 육신의 질병의 문제, 가난의 문제, 모든 문제, 갈등의 문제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해결하려고 맞서 싸우기도 하고 대항하기도 하고 손가락질 하기도 하며 그렇게 나갑니다. 하지만 문제는 더 확산이 되고 더 커져버립니다. 결국 이로 인해서 공황장애가 오고 결국 인해서 우울증이 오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합니다. 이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삶의 목적이 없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전혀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셨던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 그 전능하신 하나님 모습이 전혀 간데없이 없어져 버립니다. 이것이 우리네 삶의 모습은 아닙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도움의 손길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도움의 에벤에셀은 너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아, 이렇게 하셨군요. 그때 그런 모습 속에 내가 절망했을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군요 라는 것을 되새기며 다시 한번 고백하며 되씹으며 나오라는 것입니다. 반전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십니다.
감사로 나올 때에, 고백하며 나올 때에 다시 한번 내 심령 속에서 우러나오는 찬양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예배하는 그 모습으로 설 때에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지금까지도 도움의 돌로 역사하셨듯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암담했던 문제, 질병의 문제, 가난의 문제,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무능합니다. 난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전쟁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여호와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분이 역사하신다면, 그분이 간섭하신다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듯이 해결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도움의 돌 에벤에셀을 기념 세웁시다. 돌아가셔서 자녀들과 함께 나의 일 년 동안 돌이켜보며 그때 그 사고, 그때 그 아픔, 그때 그 실패, 그때 그 좌절, 아, 절망이었고 죽음이었고 아픔이었는데, 아, 하나님이 그런 피할 길을 주셨고 이렇게 감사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세움받고 하나님 앞에 나오겠던 그 모습을 잊어버리지 말고 한번 같이 나눠보면서 기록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남은 오 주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그 고백을 통해서 올 한 해, 아니 넘어가기 전에, 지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친히 간섭하셔서 반전의 역사, 응답의 역사로 올 한 해를 마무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념비는 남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기념비는 내가 세우는 것입니다. 가정이 세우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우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절망과 실패의 자리에, 그 이십 년 전에 패배했던 그 자리에 도움의 돌을 세웠듯이 여러분의 가정의 질병과 아픔과 상처의 그 자리에 도움의 돌을 딱 세워서 봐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고백하며 반전의 역사, 비상할 수 있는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우리 함께 비상합시다.